자, 오케이. 오버데드는 팔콘 가도록 하겠습니다. 팔콘이고 일단 개인딜 캐릭터로 알고 있는데, 야, 팔콘 조합 맞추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팔콘 보기 힘들 거예요. 이렇게 32마리. 팔콘 조합 자체가 맞추기 힘들었기 때문에 거의 뭐 가진 사람들이 잘 없어가지고, 일단 보도록 할게요. 일단 팔콘 설치 시작하고 갑시다. 일단은 생김새는 겁나 진짜 공격하기 진짜 엄청 어마어마한 캐릭터 같거든요. 근데 개인딜이어가지고 공격은 굉장히 멋있습니다. 30레벨까지 올렸어, 팔콘? 레벨 또 높게 올린 친구도 있네? 30, 30, 뭐야? 둘이 사겨? 왜 둘이 레벨이 똑같아? 한 명은 45까지? 뭐야, 다들 레벨 많이 올렸는데? 뭐지? 은근 많이 올렸네? 뭐지? 갑자기 나 잠깐 흔들렸어, 멘탈이. 다들 레벨이 높아, 생각보다. 생각보다 저기 캐릭터들 레벨이 높습니다. 아, 15성이라서 80까지 찍었다고? 팔콘? 일단 업그레이드 가야겠다. 300원. 데미지 50입니다. 웨이브 2까지 보내도 돼요. 3부터 이제 좀 문제가 생기지. 3부터 문제가 생깁니다. 자, 일단 봅시다. 149. 잠깐 물어보는 사람인데 이거 히어로 아카데미에 나온 사람인가요? 나 못 봤는데. 아, 본 것 같다. 저기 학교에서 학교 선생님 아니야? 아닌가? 본 것 같긴 한데? 아, 맞아, 맞아. 선생님 쪽에? 그치, 그치. 선생님 쪽에 한 명이지. 노우무 처음 잡을 때? 맞아, 맞아. 기억난 것 같아. 잠깐 이렇게 막, 선생님 여러 명 우르르 왔을 때요. 아, 랭킹이 3위라고 얘가? 나이 히어로에서? 맞아? 아, 선생님 아니야? 랭킹이 3위라고? 진짜? 리얼? 그렇게 높다고? 근데 왜 이렇게 만들었어? 게임에서? 아, you are welcome 뭐 그렇게까지? 고마워할 것까지야? 그렇게 높다고 히어로 랭킹이? 근데 왜 게임에서 이렇게 만들어 버렸어? 자, 일단은 오케이. 일단은 950원 일단 해주고, 웨이브 제가 볼 때는 이거 몇 웨이브까지는 저기 일단 녹화 안 눌러도 될까? 예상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대참사 안 나게.
15까지? 15까지 녹화 안 눌러도 된다고? 10? 15는 좀 위험할 것 같은데? 30에 시작하자고? 또 대참사나라고? 288? 아, 그래? 그 정도까지? 그렇게 다들 비슷하게 생각하네? 15? 그래? 그때까지 막을 수 있다고? 일단 더 깔아볼게요. 더 깔고 숫자를 좀 늘려볼게요. 막네? 그래, 그럼 평균 한 18까지, 15까지? 아, 13? 13까지는 일단은 13은 하늘 공중이잖아. 그래. 15까지는 일단은 21까지 견딜 수 있다고? 21까지? 리얼? 183. 그럴 수, 아닌데 벌써 피가 300대인데 애들이? 그렇게까지? 15까지만 일단 갑시다. 자, 오케이. 일단 32명이었는데 32마리 깔았는데 일단 한 명이 튕기면서 일단은 약간 좀 줄었습니다. 스물 몇 개냐? <laughs> 83, 24, 24개인가? 24개로 좀 줄었는데 일단 사진 찍은 거는 32마리였습니다, 여러분들. 어쨌든지 그렇고 일단 팔콘 마저 좀 업그레이드 좀 깔도록 할게요. 저도 일단은 하늘 좀 까느라 그랬는데 마저 좀 깔아주고 갑시다. 24개? 24개. 일단 은근히 근데 생각보다 팔콘이 좀 멀리 갔어요. 저는 팔콘이 20웨이브 넘긴, 아, 모르겠다. 25, 야, 잠깐만, 26웨이브 지금 아슬아슬한데? 뭐야. 8마리 깔았습니다. 일단은 숫자로는. 이거 업그레이드 해주고, 팔콘이 은근 오래 가는 것 같아요. 30웨이브가 잘 가는 거거든요. 일단 파워풀 잡아주면서 한 명 튄 게 좀 아쉽다. 이게 위치상으로도 우리가 좀 더 좋게 놓을 수 있었는데 한 명이 튕겨가지고 이제 27웨이브. 아, 여기서 클론을 못 막으면서 클론이 녹아버리면서 좀 지나가네요. 조금 굉장히 좀 아쉽게 됐는데, 아, 여기서 좀 만약에 한 명이 안 튕겼으면은 뭐 요거랑 큰 차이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한 30웨이브는 찍지 않았을까 조금 예상이 되는데, 근데 야씨 미쳤다. 뭐야, 공격 범위 뭐야, 이거 렉 걸린 거야? 어디까지 튕겨나가? 일단 이건 진 거긴 한데 뭐야? 범위는 여기인데 뭐야? 어디까지 튕겨? 원래 이런가? 원래 이렇게 튕겨나가요? 이거 이쁜데 뭐지? 원래 이렇게 튕겨나가나? 얘네 왜 저기까지 공격해? 여기가 여기까지 공격하는 뒤까지? 약간 뭔가 문제가 있는데? 이거 뭔가 문제가 있지, 그치? 약간 버그 비슷하게 걸린 것 같은데? 이제 데미지는 안 들어가는데 약간 화면상에 미사일이 뭐에 날개가 막 여기 왔다 갔다 하는데? 버그? 내가 좋아하는 버그가 드디어 팔콘에서? 와, 날개 튕겨서 여기까지 오는 거지. 날개 봐봐. 와, 씨, 날개가 어디까지 가는 거야? 버그인데? 버그 제대로 걸렸는데? 야, 드디어 버그 나왔다, 영상. 와, 버그 영상. 팔콘을 도배하면은 버그가 걸린다는. 야, 이거 떡상각이다, 버그면. 와. 그치, 여기까지 올릴 수가 없어, 이게 날개가. 끝까지 오고 있어. 와, 씨. 장관인데? 일단은 지우도록 할게요. 솔직히 말해 아까 27인가 뭐 28인가 해서 이제 끝나는 게 맞는 것 같고, 일단 지워줍시다. 지워주고, 야, 씨, 장관 나왔는데? 와. 찐추는 너 두고 볼게요. <laughs> 자, 일단 들어가면서, 오케이, 일단은, 입장을 하게 됩니다. 둘. 아, 이렇게 되면서 일단은 마무리. 그래도 팔콘, 의외로 약간 버그 비슷하게 나와가지고 마음에 드네요. 이거 브롤이 지연돼도 이거 계속 나오는 겁니다. 불빛. 오케이. 자, 일단은 팔콘 여기까지.